안녕하세요, 네이버입니다. 지난 알리 할인 시즌 때 사이트를 둘러보다가 재밌는 물건을 발견했습니다. 만원대의 tv 튜너인데 한국 채널도 지원하고 후기도 좋은 편이어서 구입했습니다. 알에프 단자로 유선 신호를 받고 에이치디엠아이로 출력하는 구조입니다. 리모컨과 수신부까지 있어 tv 역할로는 흠잡을 곳이 없어 보입니다. 사실 저희 집은 티비와 인터넷 결합 상품을 이용 중인데요. 티비는 오티티와 유튜브 시청에 주로 이용돼 유선 방송은 설거지할 때 주방 티비로나 보지 그 외엔 사용되지 않아 요금이 아깝던 참이었습니다. 예전 할인 때 쟁여두었던 칠 인치 액정도 있어 이 두 개를 합쳐 미니 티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번엔 별도의 피씨비를 만들 필요 없이 단순 케이블 연결로 이루어집니다. 액정 사이즈에 맞게 레트로 티비로 디자인했고요. 발열이 심하진 않지만 그래도 안전을 위해 환기 구멍을 많이 뚫어놨습니다. 소리 출력을 위한 앰프와 스피커 정도만 추가하면 설계는 끝입니다. 덩치가 좀 있는 편이어서 출력은 삼 일 정도 걸렸습니다. 어, 요번에 새로운 작업을 시도해봤는데요. 알리에서 파는 크롬 도색펜을 사용해보기로 했습니다. 천 원 정도 하는데 바르는 곳이 거울처럼 반사가 일어납니다. 어, 레트로함을 강조하기 위해 전면 패널에 펜으로 칠했습니다. 어, 색감이 마음에 쏙 드네요. 조립은 정말 쉬웠습니다. 전면에 액정과 리모컨 수신부, 앰프 등을 부착하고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과 전원선 정도만 연결하면 끝입니다. 앙증맞은 다리를 조립하면 완성입니다. 전면에 전원 스위치와 볼륨 조절 노브, 리모컨 수신부가 이렇게 자리 잡았고요. 유에스비 포트는 티비를 녹화하거나 영상을 재생할 수 있다고 하니 잠시 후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후면에는 알에프 단자와 C타입 전원 포트가 있습니다. 외관은 이렇게 숨구멍을 많이 뚫어 놓았습니다. 자, 그럼 전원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오 볼트 전원만으로도 모든 모듈이 잘 작동합니다. 유비셴이라는 회사 로고가 뜨네요. 채널 탐색은 사전에 해놓았습니다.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수백 개의 채널이 잡혔고 중복되거나 암호화된 채널을 제외하면 오십여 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리모컨 수신부는 현재 채널이나 시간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볼륨은 짱짱하게 잘 나오고요.
채널을 변경하면 하단에 방송 정보도 한글로 나옵니다. 이 정도면 완벽한 TV지 않나요? 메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채널을 편집하거나 편성표를 볼 수도 있고 화면 비율 설정, 채널 자동 탐색, 여러 옵션, 멀티미디어 기능도 지원하네요. 앞서 말씀드린 녹화 기능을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전면에 유에스비 메모리를 먼저 꽂아줍니다. 어, 인식이 되었다고 뜨네요. 리모컨에 레코드 버튼을 누르면 즉시 녹화가 시작됩니다. 상단에 시간이 흐르는 걸 보니 녹화가 되고 있는 모양입니다. 이쯤에서 중단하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피브이알 메뉴로 가서 녹화된 영상을 틀면 어, 원본 그대로 재생되네요. 기능이 정말 개꿀입니다. 예약 녹화 기능도 된다고 하니 보고 싶은 방송을 놓치지 않고 녹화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 밖에 외부 영상을 넣어 재생했는데 정말 잘 됩니다. 유튜브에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 등 컨텐츠가 쏟아지는 시대에 사용자가 보고 싶은 걸 고르는 게 행복한 고민일 줄 알았는데 정작 뭘 볼지 고르다가 피로감을 느낀 경험이 한 번쯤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식당이나 미용실 갔다가 주인이 틀어놓은 방송을 보다 보면 나도 모르게 몰입할 때가 있죠. 내가 선택한 게 아닌 선택당했을 때의 편안함이라고 할까요? 그런 편안함을 다시 느껴보고 싶어서 만들어본 TV입니다. 물론 TV 요금이 낭비되지 않는 건 덤이고요. 이렇게까지 제작하지 않아도 집에 남는 모니터가 있다면 요 작은 튜너 하나로 TV를 시청할 수 있으니 한번 시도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영상이 도움되셨길 바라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